인생은 무엇보다도 출발하는 것이다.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는 움직이고 나아가야 한다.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의 이 말은 단순해 보이지만 삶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원하는 변화는 거창한 목표나 특별한 순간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. 그 시작은 아주 작고 평범한 습관 하나에서 비롯됩니다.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이부자리를 정리하는 것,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책을 읽는 것, 잠들기 전 감사한 일을 떠올리는 것, 이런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어느 순간 더 나은 삶의 방향을 이끄는 나침반이 됩니다. 중요한 건 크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이어가는 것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 그 사소한 반복이 결국 나를 바꿉니다. 작지만 꾸준한 습관은 자신을 신뢰하게 만들고 그 신뢰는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한 걸음, 그거면 충분합니다. 내일을 바꾸는 건 거대한 용기가 아니라 오늘의 아주 작은 실천입니다. 지금 시작해보세요. 당신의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멈추지 말고 걸어가세요. 비록 느리더라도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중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. 오늘 당신의 선택이 눈부신 내일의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.